안녕하세요. 하늘호수피부과의원 피부과 전문의 김동아입니다. 어느덧 봄날씨가 만연해졌습니다. 봄이 되면 피부과를 찾으시는 많은 분들이 잡티, 주근깨, 기미를 해결하기 위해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고객분들의 고민은 서로 다르지만 모두 색소로 인한 문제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색소 치료와 관련해서 효과적인 레이저 시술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색소 치료는 주로 겉표면에 있는 표피성 색소병변과 속 안에 있는 진피성 색소병변 치료로 나누게 됩니다. 그중 겉에서 진하고 비교적 뚜렷하게 보이는 표피성 색소병변을 치료하는 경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표피성 색소병변은 소위 잡티라고 불리는 병변이 많이 해당되며 주근깨, 흑자, 일부 표피성 기미, 그리고 과각화를 동반한 검버섯이나 평편사마귀까지 해당되겠습니다. 이런 표피성 색소병변은 겉에서 레이저와 만나 반응하여 살짝 얇게 딱지가 생기거나 붉어지면서 추후 탈락이 되고 병변이 회복되는 과정을 거칩니다. 여러 레이저를 사용할 수 있지만 그중 알렉산드라이트 칠백오십오 나노미터 파장은 다양한 병변에 효율적인 치료가 가능합니다. 클라리티 투에서는 여러가지 색소 병변에 다양하고 세부적으로 치료할 수 있도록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중고등학생 때부터 양측 광대 부위에 생기고 겨울엔 조금 흐려졌다가 봄이 되면서 진해지기 시작하고 깨처럼 반점이 진하게 보입니다. 이런 경우 주근깨인 경우가 많습니다. 주근깨는 병변 크기가 매우 작아서 치료도 작은 부위에 맞춰서 할 수 있는 레이저가 필요한데요. 클라리티 투의 알렉산드라이트 파장 중 삼 밀리미터의 lentigo freckle 색소 모드로 한 번씩 쏴주시면 얇게 딱지가 생기는 과정이 오 일에서 일주일이 지나면 좋아집니다. 그리고 삼 주 정도 뒤에 다시 한번 시술을 하면 깔끔하게 치료가 잘 됩니다. 그 뺨과 이마 부위를 비롯해서 넓게 분포해서 흐리거나 진한 반점 같은 잡티가 튀어나오지 않지만 다발성으로 있는 경우 어, 시간의 흐름에 따른 피부 노화나 자외선 등으로 인해 잡티 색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다발성 흑자로 진단해서 치료를 진행하게 됩니다. 오 밀리미터 이피 토닝으로 반복해서 치료하는 경우 약간의 딱지가 생기기도 하고 생기지 않기도 하면서 자연스럽게 색소가 흐려집니다. 여러 차례 반복해서 시술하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얼굴 전체에 얼룩덜룩 색소가 있으면서 잡티, 검버섯이 동반되고 칙칙하고 피부가 어두운 느낌이 들 때 이 치료를 하시면 좋습니다. 운동 좋아하시거나 햇빛 많이 보셔서 전체적인 피부 개선이 필요하신 분, 잔털과 혈관 확장, 색소가 같이 있어서 얼굴이 검붉으신 분, 색소와 함께 모공 치료와 피부결 같이 좋아지고 싶은 분이 이 치료를 하시면 됩니다. 팔 밀리미터 화이트맨 치료는 일, 이 단계로 구분되며 알렉산드라이트 파장이 레이저를 이용하여 일종의 레이저 박피술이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복합적인 색소 병변을 가지고 있을 때 전체적으로 효율적으로 치료하기 좋습니다.
마취연고를 바르고 시술하며 이 주 간격으로 오 회 시술하게 되고, 시술 후 약간 붉어짐이 있을 수 있고 처음에는 튀어나온 병변들은 벗겨지면서 약하게 딱지가 생길 수 있습니다. 시술 후에 재생연고 등을 발라주면 좋습니다. 알렉스필도 마찬가지로 칠오오 나노미터 알렉산드라이트 파장을 이용하여 얼굴에 있는 솜털을 제모하는 시술로 마치 필링을 한 듯한 미백 효과는 물론 염증 및 여드름 등 트러블을 감소시켜 줄 수 있는 효과도 같이 있습니다. 알렉스필 같은 경우 솜털이 제모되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화장이 굉장히 잘 먹는 효과가 있는 시술입니다. 알렉스 토닝은 칠오오 나노미터의 알렉산드라이트 파장을 이용해서 기미, 주근깨, 잡티, 점 등 피부 표피층까지 레이저가 침투하여 멜라닌에 의해 생성된 색소 제거에만 반응하기 때문에 기미, 잡티 등 색소 병변이 발생한 부위에 피부 손상 없이 tone up이 되면서 자연스러운 효과가 나타날 수 있는 시술입니다. 알렉스 토닝과 필의 경우 통증이 거의 없기 때문에 마취가 필요 없고 혈관 손상이 적어 시술 후 붉은기와 통증이 최소화되기 때문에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고객님은 이런 붉은불긋한 이런 여드름과 여드름 자국, 그 다음에 전반적인 혈관 확장을 동반한 바탕 홍조를 가지고 있어서요. 어, 여드름 홍조도 있고, 어, 민감성 피부인, 어, 주사 피부염, 안면 홍조증이 약간 있다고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그 외에 코에, 어, 소후성 소모증인 블랙헤드, 클리어코코를 할 수 있는, 그 다음에 알렉스필을 할 수 있는 인중의 잔털 등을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 어, 처음에는 천육십사 파장을 이용한 치료를 먼저 진행하고 그 다음에 알렉산드라이트 이용한 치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까트로 토닝부터 먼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어떠세요? 괜찮으시죠? 지금, 어, skin temperature mode를 켜고, 어, 너무 뜨거워지지 않도록 온도 sensing을 하면서, 어, 통증과, 어, 어떤 열감이 너무 심하지 않게, 어, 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안 아프고 안전하게 시술을 할 수 있는 거죠. 지금 괜찮으시죠? 전반적으로 약간 따뜻한 열감 느낌. 자, 다음은 그 여드름 개별적인 활동성 병변에 대한 오 밀리미터 red spot 프로그램을 하겠습니다. 아, 아이씨디 냉매 가-, 바람이 나오니까, 어, 살짝 놀라실 수 있으니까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괜찮으시죠? 이런 클라리티 투는 이런 작은 여드름 병변도, 어, 치료할 수 있습니다.
아프지 않으면서, 어, 염증 병변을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괜찮으시죠? 어, 이번에는 그 치료 알렉산드라이트 파장을 이용한 홍조 치료를 할 건데요. 어, 첫 번째 시술할 거는 올킬 테크닉이라는 시술입니다. 어, 이제 홍조가 있는 경우 이런 전반적인 붉은 홍조와 함께 약간의 이제 색소 등과 같이 병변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다음에 작은 모세혈관이 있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병변들을, 어, 효과적으로 치료해서 점점 밝아지게, 그 다음에 붉은 것도 좋아지게 할 수 있는 시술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병변 하나하나 시술할 수 있고요. 이게 잔털도 약간 없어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피부도 매끈하게 좀 되는 효과가 있을 겁니다. 자, 이번에는 좀 혈관 확장과 홍조에 초점을 맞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경우는, 어, 혈관병변에 초점을 맞춰서 혈관 확장증 주사를 치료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아이씨디를 이용한 냉매가스가 같이 나가게 됩니다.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괜찮으세요? 네, 코에 있는 블랙헤드와, 어, 잔털, 소구성 소모증을 제거하기 위한 클리어 코코 프로그램을 하겠습니다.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남성분을 위한, 어, 색소 잡티 시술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작은 병변부터 요 점빼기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밀리미터 아이스 점빼기 시술입니다. 냉매가스가 나오면서 하나도 아프지 않게 점만 선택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한테는 이렇게 보면 흐린 주근깨 잡티 병변 같은 것이 볼 수 있는데, 이런 작은 병변의 사이즈를 맞춰서 작은 레이저 스팟으로 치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병변만 선택적으로 어, 표피 부위에 흐린 잡티는 이피토닝이라고 하는 방법으로 시술을 하게 됩니다. 조금 더 넓은 구경을 사용하게 되고요.
잘하셨습니다. 일반적인 레이저 시술은 딱지나 붉은기가 동반되지만 클라리티 투는 시술이 세안이 가능할 정도로 일상생활로 복귀가 빠른 편이라 별도의 회복기간은 없습니다. 다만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사우나나 찜질방을 가거나 필링 스크럽 등의 사용은 시술 후 일주일간은 삼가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시술 후 올라오는 붉은기나 표면이 까칠해지는 현상은 손상된 표피가 각질화되어 탈락하는 과정입니다. 약 삼 일에서 칠 일 후에 말끔해지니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부분일 것 같습니다. 아, 한 번만 하더라도 색소가 사라지고 옅어지는 효과는 있으나 어, 병변의 크기나 위치에 따라 보통 오 회 이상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남성분들도 동일한 시술이 가능합니다. 남성분들은 톤온맨이라고 하는 시술이 있는데요. 이 톤온맨 시술이란 얼굴의 잔털을 제거하고 털 주변에 난 모공에 멜라닌 색소가 검게 뭉쳐있는 경우가 많아 이를 제거해서 더욱 깨끗하고 맑은 피부톤으로 개선할 수 있는 시술입니다. 어, 편안한 상담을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얼굴의 다양한 색소들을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레이저 시술을 확인해 보았는데요. 아, 생각보다 편리한 시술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시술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늘호수 피부과 의원에서 많은 분들이 이 치료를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